심바야, 지피에스 좀 차고 좀 가만히 있어봐. 차도 오잖아. 자, 보라 기다려. 자, 오빠 데리고 가. 오빠 같이 가, 얼른. 어. 자, 보라 들어와. 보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식이 이게 혼날라고. 자, 들어왔다가 같이 가는 거야. 알았어? 봐라, 보라 물 먹잖아. 너도 가서 물 먹어, 얼른. 얼른 물 먹어. 자, 오늘 이제 심바하고 보라 데리고 네, 또 한번 갔다 올게요. 자, 심바, 우리 산에 갈까? 자, 산에 가자. 그렇지. 아이고 참. 기다리는 거야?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그래, 먼저 가 있어. 자, 가자. 심바 뭐해? 기다리고 있었어? 어이구, 어쩐 일이야. 어휴, 그냥 사뿐히 날르는구나 그냥 아주. 어휴, 저거 좀 봐. <laughs> 어후, 뒷다리 근육이, 야, 뒷다리 힘이 어마어마해요. 얘 웬일이냐? 너 웬일이야? 심바 웬일이야? 오락실 안 가고? 어, 희한하네. 차, 저게 또 한번 혼나더니 쇼를 하는 것 같은데. 응? 아이고, 번개야, 기다려. 주말에 가자. 심바야, 보라야, 우리끼리 가자. 보라, 우리끼리 가자. 어디 갔니? 보라, 뭐해? 이리 와, 우리끼리 가자. 어. 와, 빠르다. 와, 빠르다. 와, 이야, 점프가 엄청나요, 쟤 진짜로. 야, 보라 기다려, 같이 가. 이제 어디 산삼 한 뿌리 없나? 아유, 한 뿌리 갖고 되겠어. 하도 구독자가 많아서 사만 뿌리는 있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먼저 가. 보라 먼저 가. 어. 자, 허들 좀 보여줘. 야야야야, 허들, 허들 좀 보여줘. 아이고, 늦었다. 아이고, 늦었다. 늦었어. 아이고, 하얀 늑대다. 정말 하얀 늑대. 아이고, 하얀 늑대 애인이다 쟤는. 같이 가. 보라야, 비닐 밟으면 안 돼. 아이씨, 네 비닐이 되게 튼튼한 비닐이네. 짜, 찢어지지 않네. 가자, 심바, 가자.
자, 우리 보라 태어난 곳 지나갑니다. 심바 가자. <laughs> 보라도 가자. <laughs> 이야, 빠르다. 얼른 가, 보라야. 그래. 하... 오빠는 갈 때 됐지? 어, 갈 때 된 것 같다. 오, 오, 뭐가 있나? 아, 내가 안 오니까 또 찾아온 거야, 얘가. 보라야, 오빠 오락실 갔지? 가자, 우린 또 우린 우리 우리대로 또 산책을 하자. 아, 제가 졌어요, 심바한테. 졌어, 졌어. 넌 한우해라. 난 졌소 했다. 오빠한테 가는 거야 지금. 보라야, 가자. 보자, 심바 이놈. 아유, 이런 추적기 배터리가 없네. 이런 젠장. 에이. <laughs> 제가 숨어볼게요. 제가 숨어볼게요. 제가 숨어. 자, 제가 숨어 있어요 지금. 보라가 가다가 내가 없는 걸 알고 돌아올 거야 아마. 요 앞에 와 있어. 요 앞에까지 왔다가 다시 가는 거야. 지금 찾고 있어 저를. <laughs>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이리 와봐. <laughs> 에이그 바보야. 가자. 가자. 나 찾았어? 어? 보라야. 대장 찾았어? <laughs> 아이씨 하느라고 미안해. 카메라 돌려줄게. 찐득이 있어. 오래 있으면 안 돼. 저기 가서 다시 한번 숨어볼게요.
하, 이게 무슨 냄새냐. 아, 향기로운데? 아, 향기로운데. 음. 아, 향기로워. 어디 꽃 냄새. 이 꽃은 아직 안 펴서 냄새. 아, 얘 냄새인가 보다. 얘. 음, 얘 냄새 맞네요. 아, 이 추적기 버튼이 켜져 있었어요. 아유, 그걸 모르고 그냥 들고 나왔네. 배터리, 배터리가, 배터리가, 에, 올 때는 켜졌는데 <laughs> 산에 올라오다 보니까 꺼져버렸네. 이런. 어? 트럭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간 자국이네. 트럭이 왜 왔을까? 트럭이 왜 왔을까? 번개 아직도 짙습니다. 저기 가서, 저기, 저기 가서 한번 더 숨어 볼게요. 음. 가! 어서 가! 가자! 보라 어서 가자! 뭐 있어? 하, 따뜻해서 너구리도 나왔을걸. 그럼 고라니 똥 잘 찾네. 고라니 똥 하나 있는, 딱, 딱 고라니 똥 한 톨 있는데. 응? 이야, 고라니 똥 맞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서 가봐. 쭉 나가봐. 내가 숨게. 어서 가봐. 왜 안 가 또. 아, 심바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네요. 아, 이런 젠장. 배터리를 내가 내 실수로다. 그런데 이제 숙소 가서 <clears throat> 배터리를 갈면, 네, 아, 저 녀석의 위치가 나옵니다. 뭐 뻔하지요 뭐. 에휴, 집까진 게 어딜가. 거기지 뭐. 가자. 보라 가자. 보라 가자. 보라 뛸까? 보라 뛸까? 아이, 화장실 갔어. 음, 가자.
가자. 쭉쭉 나가봐 좀. 어디 숨을까? 어디 숨을까? <laughs> 어디 숨을까? 여기 숨을게요. 숨었어. 어우, 어떻게 알았어? <laughs> 보라, 어떻게 알았어? <laughs> 가자, 다시. 어우, 잘하는데, 자식. 냄새 맡고 찾아오나? 응? 보라, 냄새 맡고 찾아오나 보다. 가자. 아이, 걸렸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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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으려다가 걸렸어. <laughs> 어떻게 딱 보네, 녀석이. 음. 잘한다, 우리 보라. 아주 그냥 땅에 코를 끌고 다니는구만. 하긴 심바도 저땐 저랬어. 그러다 저렇게 됐지만. 보라는 오락실에 안 가야 돼. 안 갈 거지? 응? 자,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지금. 보라야, 보라야, 오빠 찾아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오빠 찾아가자. 이리 와, 가. 오빠 찾아 먼저 가. 자, 심바 찾으러 갑니다. 심바 찾아가자. 얼른 가, 가. 엉덩이가 토실토실하네요. 에? 뒤 엉덩이 쪽에 그 근육 좀 봐, 우리 보라. 야, 저 근육을 보라. 이야. <laughs> 토실토실한데. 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응. 그렇지. 가자. 가자. 가, 어서 가. 가, 가, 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오빠한테 갈 건데. 올라와, 올라와. 그렇지, 오빠한테 가자. 오빠한테 가자. 저기 심바가 있나봐. 절로 가네. 에, 절로 가네요. 아유, 나도 가야 되나? 아휴, 심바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심바 저기 있어요. 가, 심바 찾아가. 아유, 씨, 또 넘어질 뻔했네. 저기 있어, 심바 지금. 저 자식 절로 가네. 저 도망가네. 심바야, 심바야, 심바야. 어, 오늘은 짧은 코스를 타네요. 심바가 새로운 코스를, 새로운 코스를 지금 개발했어요. 짧은 코스를 타네 오늘. 아, 저 녀석이 저를 보더니 타려다가 안 타네. 아, 이런, 올라가네. <coughs> 보라야, 넌 타지 마. 아이고, 자, 심바 저기. 보라, 얼른 와, 일로 와. 너, 야, 너가 지금 미끄럼 타. 아유, 어지러워, 아유, 어지러워. 아이, 심바 너 한번 미끄럼 타는 거 보고 싶은데. 자, 게임장을 그렇게, 오락실을 그렇게 다녔을 때 얼마나 잘하는지 봐야죠. 아, 저기 지금 올라가 있네요. 저기, 아우, 아우, 안 보인다. 아우, 안 보여. 뭐야. 보라야, 너가 썰매 타니? <clears throat> 안 돼, 너는. 그러지 마. 네, 사실, <clears throat> 사실 제가 온 곳은, 아, 여기 이제 산삼이에요. 아, 이게 사 구짜리, 사 구짜리죠. 얘가 사 년 됐어요. 사 년. 요 산삼이 지금 꽃대도 올라왔네. 여기 보시면 꽃대 올라왔죠. 아, 장뇌삼 씨를 사 년 키운 거거든요. 요게. 요거를 지금 여기에다가 옮겨 심으려고. 지금, 어, 풀어서 옮겨 심으면 죽습니다. 꽃대가 나왔을 때는 죽어요. 근데 이제 이 화분 통째로 저기다 이제 옮겨 심으려고. 야, 여기가, 아, 이 고라니 잠자리가 있는, 있을 법 하기도 한데 조금, 네, 불안합니다. 여기가. 그래서, 어, 잠자리를 밀어서 없애버려야지. 여기다 심으려고. 지금 마침 저기에 이제 돌도 저렇게 있죠. 네, 돌 있는 데다 심는 게 나중에 더 낫습니다. <clears throat> 저기는 이제 심바가 얼마나 미끄럼을 탔는지 아주 그냥 반질반질 해줬어요. 그냥 쭉, 예, 쭉. 이놈 내가 뭐라 그러니까 가버렸어, 집에. 참. 아, 저는 이제 산삼을, 어, 화분을 홀랑 엎어서, 예, 한번 심어 볼게요. 에이, 심었는데 <laughs> 화분을 쏟다가, 아, 화분이 반이 깨지는 바람에, 어, 얘가 일로 떨어져 나갔어. 아, 이런. 과연 살까? 에, 과연 살까요? 음, 최대한 자연 상태로, 예, 이렇게 놔두고, 음, 여기 물은 이쪽으로 내려오게, 여기 물은 바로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내려오게 좀 유도 좀 시켜놓고, 그리고 여기 고라니가 혹시 또 잘 자다가 뭉갤 수도 있으니까 고라니 못 자게, 예, 여기다 무슨 나무를 꺾어 놓는다거나 좀 제가 그렇게 해 놓을게요. 자, 어, 올 구월 정도 되면 아마 잎이 떨어질 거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 보면 알죠. 얘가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아, 여기 기억 잘 해두세요. 여기. 아, 나도 까먹겠다. 기억 잘 해두세요. 심바가 안 갔나 봐요. 보라가 절로 올라가네. 아, 아, 저 아래다 심을 걸 그랬나? 하나 더 갖고 와서 심어야 되겠다. 저기 좀 저쪽에 떨어진 데다가. 음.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얘네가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 아니라서, 예, 물 내려오다가 일로 좀 빠지라고 해놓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자연 상태로 두는 거예요. 이제 아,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보라야, 거기 물길이야. 어, 요렇게 물이 내려오면, 예, 산삼은 피해갑니다. 보라, 여기 잘 기억해둬. 알았지? 심바 오빠 알려주지 말고 또 이거 팔아서 또 오락실 갈라. 자, 우리 가자 이제. 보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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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보라야 가자. 아, 오빠 어디로 갔는지 집에 가 있겠지 뭐, 그지? 아이고, 보라도 다 미끄러지네. 안 갔나 우리 심바가? 심바 가자. 날이 어두워졌다. 가자. 자, 이 참나무에서 아, 심바 썰매장을 보고, 네. 어, 심바 저기 있다. 심바 저기 있다.
어, 심바 저기 있다. 어디 갔어? 왜 타다 말어. 야, 자식이 내가 여기서 욕하니까 저 위에서 저까지만 타네. 아, 저거. 심바야, 가자. 심바야. <laughs> 아, 참. 저렇게 좋을까. 아유, 아유, 더워. 땀이 떨어진다. 가자, 보라야. 우리 진짜로 가자. 심바가 오는 걸까? 썰매탈. 심바, 이리 와. 심바. 아, 심바 착하지. 아, 심바 왔어. 아, 아, 거기 심바 썰매장이구나. 흙이 없는 거 보니. 썰매 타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야, 오락실에 갖다 바친 돈이 얼마냐? 어? 저 산삼은 팔아서 갖다 썰매 타면 안 돼. 아이고, 자식 저 되게 높이 올라가네. 자, 쟤 저러다 저기 돌 굴리면 저 죽습니다, 진짜로. 오오오오오오, 아, 이런 씨, 저런 씨, 보라. 아유, 씨. 어, 가버렸네. 아이, 같이 가야지, 심바야. 같이 가. 아이, 보라 기다리고 있었어. 아, 땅굴 파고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휴, 청잠바를 입고 온 내가 잘못이지. 에, 여기는 아무도 안 내려가요. 에, 아무도 안 내려갑니다. 심바 어디 갔지? 가자 우리는. 오빠 저 아래 있어? 보라야, 오빠 저 아래 있어? 그 소리가 나네. 저 아래 있네. 저기다 저기다. 아, 저 자식 저거 또 새로운 썰매장 만들었네. 심바야 이리 와. 어, 이리 와. 아우 더워. 심바야 이리 와. 가자. 심바 가자. 지금 가면 괜찮아. 음, 괜찮아. 어, 가서 밥 먹자. 심바, 심바, 심바 가자. 이리 와. 심바, 심바. 모기가 엄청 많네. 심바야.
심바야 가자. 여기 개장 안 했잖아 아직. 가자, 얼른 와. 어서 어서 이리 와. 그렇지. 아, 이뻐라 이뻐라. 아, 이뻐라. 가자. 안 때려 안 때려. 걱정하지 말고 이리 와. 자, 아, 이뻐라. 심바야 이리 와. 가자. 오케이. 아유 이뻐라. 아유 잘하네. 야, 심바 오늘 최고네. 어서 와. 심바 가자. 가자 가자. 어, 어서 와. 심바야 가자. 이리 와. 심바. 심바야. <clears throat> 심바야. 심바 가자. 심바 가자. 심바 가자. 지금 엄청난 유혹에 지금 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아주 고민을 엄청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아우 이뻐. 아우 야, 심바 최고다. 어디로 가 근데? 심바야 이쪽이야. 야, 이리 와. 이쪽으로 가자. 거기로 왜 가? 이리 와. 심바야. 아휴. 저쪽에 또 저쪽에 야간개장 하나? 왜 절로 가 또? 아, 이 자식 또 절로 갔네. 아, 이게 또 따라가 봐야 되나? 아, 참. 그래, 나도 궁금하다. 어, 궁금해. 어디 갔어? 고라니다. 고라니다. 보라가 뛴다. 보라 뛴다. 보라 뛴다. <laughs> 아이, 난 저 나가야 되겠어. 보라야! 보라 어딨어? 여기 오나? 무슨 소리지? 보라! 야! 심바야, 보라는! 보라, 심바 이리 와. 심바 이리 와. 보라는 어딨어? 보라 찾아와, 빨리. 이 심바랑 보라랑 같이 고라니 쫓아간 것 같은데? 오, 이 큰일 났네. 보라 어서 와. 아, 보라 거기 있네. <laughs> 야, 야, 보라야. <laughs> 보라 이리 와봐. 봐봐. 어? 나 벗어나면 힘들어. 무서워. 그치? 어. 자, 심바 오빠 너 찾아오라니까 일로 내빼더라. 집으로 갔을 거야 이 자식. 이거 아주 그냥. 자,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저런 걸 오빠라고. 그치? 가자. 근데 이렇게 작은 산에서는 길을 잃을 수가 없어요. 번개 소리가 하도 시끄러워서. <laughs> 어, 심바는 어디로 갔을까? 집에 갔을 것 같습니다. 심바가 절로 갔나 본데 보라가 절로 가는 거 보니까. 그쵸? 전 여기서 기다리면 보라 와요. 음. 어디 숨어볼까?
아, 저를 봤어. <laughs> 저를 봤어. 보라야. <laughs> 아이고, 저를 봤어. 어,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가자. 안 오면 돌아보고. 아주 이쁘죠? 예. 멀리 갔다 다시 오고. 노을이 지네요. 빨갛게. 자, 가자. 기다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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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쁘다. 야, 이쁘다. 야, 이쁘다. 그쵸? 더 확대해볼까? 어, 여기, 여기 더 이쁘다. 번개야, 왜 이렇게 시끄럽니? 저 임진강 너머에 예, 해지는 모습이에요. 후, 멋있다. 뭐야, 개구리야? 뭐야, 개구리야? 난 갈래. 잡어. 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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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들어가. 오빠 저기 오겠지? 왔다. 왔다, 왔다. 심바. 아, 이뻐라. 심바. 야, 오늘 안 혼나겠는데? 어, 들어가자. 아, 착해라. 이거 봐. 이게 지가 잘못하면, 에? 귀가 싹 뒤로 제껴지는데, 에, 잘못 안 했다 이거야. 에. 어, 주인하고 같이 왔는데 뭘. 어? 내가 무슨 그렇게 잘못했냐. 어, 주인도 뭐 산삼인지 뭔지 심으러 오지 않았냐 이거지 뭐. 어, 물 먹어. 어, 심바 잘했어. 물 먹어. 그래. 나랑 같이 오는 거야. 야, 이거 참 달래고 어르고 그냥 혼내고. 자, 오늘 그 구독자분께서 번개야 저기 개 전용 우유를 주셨어요. 그래서 얘네 오늘 하나씩 예, 주겠습니다. 예, 개 우유, 개 전용 우유, 예, 개 전용 우유. 음. 자, 우리 심, 우리 이제 설화를, 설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화. 설화 보면, 예. 아유, 풀어달라고. 어, 또는, 어, 우리 아들 어떻게 잘 갔다 왔나 궁금해서. 좀 기다려. 어, 조금만 기다려. 너 발전 끝날 때까지만 기다려. 심바야, 물 그만 먹어. 우유 줄게.
우유 줄게, 기다려. 자, 우유 줄게. 이게 다 나눠서 한꺼번에 줘야 될 것 같아, 그쵸? 심바야, 조금, 조금만 참아봐, 우유 줄게. <laughs> 아유, 얼마나 놀았으면. <laughs> 야, 저 숨 헐떡거리는 게 죽겠다, 잘못하다. <laughs> 아유, 참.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더. 아, 심바 다섯 개. 자, 그러면은 단이를 저기 넣어야 돼. 단이야. 잠깐만. 음. 단이 들어가자. 단이 이리 와. 단이 이리 와. 단이 들어가. 단이 들어가. 단이 들어가. 어서 들어가. 그렇지. 자, 잠깐만 있어. 우유 줄게. 그 다음에 어, 심바. <laughs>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 얘, 얘 좀 봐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물 그만 먹어. <laughs> 아이 참. 물 그만 먹어, 심바야. 네, 이런, 이런 우유를 보내주셨어요. 아, 아이고, 좀 손이 더럽습니다. 예. 이런 우유를 보내주셨어요. 번개야, 조금만 기다려. 어. 자, 우와, 무슨 초코 우유야? 이런, 이런 색깔이 나네. 어? 자, 하나.